예약 시간에 맞춰가야 하는데 저상버스는 대체 언제 오는 거야? 저상버스 이용자라면 한 번쯤 경험해봤을 답답한 상황. 대전 SOS랩이 해결했습니다. 핸드폰에서 대전 SOS랩의 교통약자 저상버스 정보 공유 시스템에 접속. 저상버스의 현재 위치를 쉽게 검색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복잡한 절차 없이 탑승 예약 버튼만 누르면 저상버스가 도착! 혼자서도 빠르고 편리하게 저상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저상버스 정보 공유 시스템은 저상버스 이용자인 교통약자의 안전한 승차를 보장하고 일반 승객에게 버스 정차 이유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며 버스 기사가 리프트 작동이 용이하게 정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
옛날에는 저상버스 탈 때는 솔직히 너무 어렵고 힘들었어요. 왜냐면 타려고 기다리면 기사님이 그냥 지나치는 경우는 많고 기사님이 인지를 못 하시니까 그냥 안 태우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번에 이 앱을 개발해 주셔서 탈 때도 쉽고 더 편리하고 기사님도 인지를 하니까 저희가 탈 때 더 편리한 거죠. 더 빨리 탈 수 있고.
대전 SOS랩을 통해서 개발된 저상버스 정보공유 시스템을 통해서 교통약자분들이 저상버스 이용함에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시민이 직접 만드는 안전한 대전 시민의 힘으로. 대전 SOS랩.